네가 편한 사람 원해서 내가 편한 오빠 소개시켜줬지. 왜 깠어 네가?
네 전남친이잖아. 아니 왜 화가 났는데? 어? 그만해. 왜 그래? 응?
뭘 그만해. 네 그런 소리가 나오냐?
아니 왜? 응?
아니 얘기 나왔으니까 내가 할게. 너 저번 주에 너가 외롭다 해서 내가 남자 소개시켜줬잖아.
시켜줬지.
근데 내가 네가 편한 사람 원해서 내가 편한 오빠 소개시켜줬지. 근데 왜 깠어 네가?
네 전남친이잖아. 내가 네 전남친을 어떻게 사귀냐? 야, 지갑을 열었는데 네 사진이 있어. 배경화면도 아직까지도 너더라. 내가 어떻게 사귀니, 지원아.
그래 뭐 그건 그렇다 쳐. 근데 너 안면도 있잖아. 오빠 본 적 있지?
있지.
근데 오빠가 카페에서 들어오는데 왜 모르는 척했어?
야, 쫄바지에 자전거를 이렇게 이고 오는데 내가 어떻게 아는 척을 하니? 야, 내 시선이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더라. 어?
너가 건강한 남자 원한다며. 우리 오빠 건강한 남자야.
너무 건강해 보이긴, 그래, 건강해 보이긴 했는데, 그 위에 옷도 약간 찡 박힌 옷으로 남자다움을 강조를 했어. 근데 찡이 너무 많아가지고 닿을 때마다 이렇게 스쳐가지고 상처가 굉장히 많아.
너 고양이도 키우잖아. 뭐 어때 그게? 뭐가 대수야?
그게 대수? 다른 결이 아닌가?
그건 넘기고 너 며칠 전에 나랑 술 마실 때 그때 내가 <laughs> 간단하게 게임하자고 했는데 너 그걸 한번 안 들어주냐?
둘이서 왕게임을 어떻게 하니? 어? 너 1번, 2번 뽀뽀해 이러는데 내가 너한테 뽀뽀를 해야 되는데.
원래 그런 게임이야.
아니 그래, 뭐 한 10번 하니까 내 정체성에 혼란은 오긴 했어. 근데 난 여자를 좋아하고 싶지는 않아.
그래, 내가 다 잘못이다. 얘기 나온 김에 다 할게 그냥. 너 저번 달에 너네 아버지 칠순잔치 갔을 때 내가 큰맘 먹고 제주도 이용권 그거 선물해 드렸잖아. 근데 너 왜 이렇게 화나고?
우리 부모님 제주도 사셔. 어? 제주도 사는 사람한테 어떻게 제주도 여행권을 보내드리니?
나도 몰랐어.
뭘 몰라. 너 나랑 같이 제주도 비행기 타고 갔어.
그래, 뭐 그건 넘기고
뭘 자꾸.
내가 너 조카까지 챙겨주려고. 어? 근데 그 애기 용품, 기저귀, 유모차, 젖병 이런 거 내가 다 갖다 바쳤는데.
우리 조카 20살이에요, 지원씨. 20살한테 어떻게 젖병을 선물을 해줘. 이제 성인 됐다고 술 마시는데 젖병에다가 술을 집어넣고 이렇게 마시더라. 술 취해가지고 옹알이 하는 게 그거 모습 보고 아기라고 생각한 거야? 아, 이거 이 모습? 아, 이거 이 모습?
다 알겠어, 다 알겠는데 나는 너네 아버지 칠순 챙겼는데 넌 우리 엄마 칠순 왜 안 왔어?
너네 어머니가 칠순이 아니야, 아직. 65살이야.
칠순잔치를 65살, 이게 말이 되나? 아직 칠순이 안 됐는데 칠순잔치를 안 갔다고 뭐라, 이거 약간 조세호 그거 얘기하는 거야, 너?
뭔 소리 하는 거야? 웃기고 싶은 거야, 뭐야? 네가 개그맨이야? 됐어. 너랑 더 이상 얘기하면 나 스트레스 받는다. 내가 여기 내가 계산할게.
어?
내가 계산한다고.
여기 계산했어. 선물이라고.
넌 끝까지 남 탓이야. 아, 됐다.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.
아니, 쿠폰까지 받았잖아.
그만해.